성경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쓰여진 하나님의 이야기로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기사로 이루어진 사복음서는 매우 중요하며, 특히 산상수훈과 마지막 유월절 식사에서 주신 말씀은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산상수훈에서는 예수님이 법에 대해 가르치셨고, 유월절 식사에서는 사랑에 대해 설명하셨습니다. 이 두 말씀은 각각 깊은 진리적 의미를 담고 있지만 내용적으로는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이는 성경 전체가 일곱 언약을 모형과 실체라는 두 증인의 관점에서 설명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산상수훈은 알파와 이른 비에 해당하고, 마지막 유월절 말씀은 오메가와 늦은 비에 해당합니다. 십계명 중 하나님 사랑에 해당하는 첫 5계명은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이셨지만, 이웃 사랑에 해당하는 나머지 5계명은 기본적인 제목만 언급하신 것을 산상수훈을 통해 세부적으로 풀어 설명하셨습니다. 십계명은 하늘의 언어로 설명된 일곱 언약을 인간의 언어인 열 말씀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문자적으로만 받아들이는 것이 피조물의 수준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이러한 깊은 의미를 속의 말로 설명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산상수훈을 온전히 이해하기 전까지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해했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겉으로 드러난 말씀을 넘어서 그 의미를 낱낱이 풀어주심으로 우리를 깊고 깊은 진리의 세계로 인도하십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종교적인 멍에에서 벗어나 참된 진리 안에서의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